안녕하세요. 나누리티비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혁신적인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최신 소식을 가져왔어요. 최근 공개된 영상에서 옵티머스가 가벼운 조깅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. 이게 왜 대단한지 함께 살펴볼까요? 먼저 테슬라의 옵티머스 프로젝트가 엄청난 속도로 발전하고 있어요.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이 로봇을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제품이라고 부르며 앞으로 대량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죠. 옵티머스는 청소, 잔디 깎기, 빨래 개기 같은 지루한 일상을 대신해 줄 거예요. 더 나아가 이십 년 안에 인간의 노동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을 거라고 머스크가 밝혔어요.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? 최근 NeurIPS 컨퍼런스에서 옵티머스가 공개됐는데 참가자들이 공유한 영상에서 로봇의 손과 팔, 손가락 움직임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. 테슬라는 삼 세대 옵티머스를 개발 중인데 손 부분이 가장 큰 도전 과제라고 해요. 머스크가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말하길 인간 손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운 거예요. 손가락 길이, 근육 강도, 자유도가 모두 이유가 있어요 라고 했어요. 이 손이 제대로 작동해야 옵티머스가 진짜 유용해지겠죠. 옵티머스의 움직임은 이미 큰 진전을 이뤘어요. 예전엔 어색했던 걸음걸이가 이제 자연스러운 조깅으로 업그레이드 됐어요. 하지만 손가락 없이 움직임만 좋으면 무슨 소용일까요? 테슬라 에이아이와 로보틱스 팀이 이 부분을 집중 공략 중이에요. 앞으로 옵티머스가 우리 집에서 일상을 도와주는 날이 올까요? 테슬라 옵티머스의 미래가 정말 기대되네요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